알배기 배추를 두개를 사와서 겉절이를 만들어. 자, 마늘, 양파, 내 스타일대로. 고추도 설탕. 이 정도인데 왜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? 자, 요거는 까나리액젓 다 넣을까? 그래, 어차피 액젓 향이 좋아야 돼. 설탕 됐고 까나리 들어갔고 고춧가루. 중국 칭다오에서 동가라는 식당 하는 친구가 준 고춧가루. 그 친구가 되게 맛있게 잘하는데. 자, 비벼봅니다. 고춧가루가 더 들어가구나. 매워. 이거 물김치 스타일인데? 으흐. 이거 물김치 되겠다. 뭐 어때? 다 같은 김치인데.
좀 재워두고 해야 되겠는데. 겉절이 이렇게 하면 다 망가지는데 그래도 혼자 먹을 건데 뭐 이 정도면 훌륭. 음, 음, 국물 맛있어. 음, 역시 까나리 액젓이야. 아, 그리고 배추는 이미 다 절여놨어. 천일염에다가 숨 죽이게 재워놓고 물은 안 버렸어. 일부러. 좀 약하게 한 것 같아서. 국물, 국물. 음, 알맞게. 알맞게.